무슨 감각으로 병아리들은 탐욕스러운 매의 발토 피하는가? 무슨 감각으로 길들인 비둘기는 넓은 하늘 재는가? 무슨 감각으로 꿀벌은 벌집 짓는가? 생쥐와 개구리도 눈과 귀, 촉각 지니고 있지 않은가? 그들의 사는 모습, 추구하는 바, 그들의 형태와 즐거움만큼이나 다양하다. 난폭한 당나귀에게 왜 재갈을 거부하는지, 온순한 낙타에게 왜 사람을 좋아하는지 물어보라. 눈과 귀, 입, 피부, 숨쉬는 코가 있기 때문인가? 아니다. 늑대와 호랑이도 지니고 있지 않은가? 눈먼 벌레에게 무덤 속 비밀을 물으라. 그의 탑을 왜 죽은 뼈다귀 주위에 세우길 좋아하는지. 개걸스러운 뱀에게 물으라. 독을 어디서 얻는지. 날개 달린 독수리에게 왜 태양을 좋아하는지. 그리고는 오래전부터 숨겨진 인간의 생각에 대해 내게 말하라.